수익률은 괜찮은데 계좌는 늘 뭔가 빠듯하다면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거래소는 친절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뭘 놓쳤는지 굳이 알려주지 않죠. 조용히 빠져나가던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구조만 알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몰래 받는 코인 수수료 환급법 몰코입니다. 최근 미국 기업들 사이에서 회사의 재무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로 직접 보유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올해에만 이들이 투자한 금액이 무려 860억 달러, 한화로 약 120조 원에 달합니다. 단순한 투자가 아닌 기업 전략의 핵심 자산으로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있다는 신호이죠. 예전처럼 불안정한 자산으로 보던 시기는 지났고 이제는 미국 대기업들까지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약 120조 원이 투입됐다는 건 이제 암호화폐가 단순한 관심을 넘어 신뢰받는 자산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큰 돈이 들어오는 만큼 거래량도 늘고 그만큼 빠져나가는 수수료도 커집니다. 이제는 수익을 내는 전략 못지않게 손실을 막는 구조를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셀퍼럴을 이용해 수수료를 챙깁니다. 셀퍼럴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셀프와 referral의 합성어로 자기 자신을 추천하고 등록하여 환급받는 방식이죠. 만약 거래를 원하는 특정 거래소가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입하신 후 오픈 채팅방에 UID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확인 즉시 해당 거래소의 셀퍼럴 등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내가 수수료를 이만큼 내는데 얼마나 payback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설명만 하는 것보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실제 유저분들이 거래하며 납부한 수수료와 그에 따라 얼마나 환급받았는지 payback 결과 지금 공개합니다. 2025년 8월 6일에 거래소별 상위 30위와 top3의 payback 결과입니다. 첫 번째 거래소 비트겟입니다. 환급받으신 유저분들 중 4위부터 32위입니다. 환급 상위 top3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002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16,525테더 납부하셨고 9,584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276 회원님, 수수료 17,071테더 납부하셨고 9,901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954 회원님이십니다. 17,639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신 후에 1230테더 환급 받아가셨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거래소는 바이비트입니다. 환급받은 유저분들 중 4위부터 32위까지고요. 환급 상위 3명을 공개하겠습니다. 3위는 UID 끝자리 127 회원님, 수수료로 14,663테더 납부하셨고 5,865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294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15,363테더를 납부하셨네요. 6,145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1위는 UID 끝자리 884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로 16,124테더 납부하셨고요. 6,449테더를 환급 받으셨습니다.
세 번째 거래소 OKX 한번 보겠습니다. 환급받으신 유저분들 중 4위부터 32위고요. 환급 상위 top3 분들입니다. 3위는 UID 79로 끝나시는 회원님이시고 수수료 13,474테더 납부하셨고 7,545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2위는 UID 끝자리 32 회원님 14,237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시고 7,973테더를 환급 받으셨습니다. 1위는 UID 25로 끝나는 회원님이시고요. 15,238테더 수수료로 납부하시고 8,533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마지막 거래소는 비트맥스입니다. 환급 상위 top3 유저분들이십니다. 3위 UID 끝자리 385 회원님 12,251테더 수수료 납부하셨고 7,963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2위 UID 끝자리 124 회원님이시고요. 수수료로 13,461테더 납부, 8,866테더 환급 받아가셨습니다. 1위는 UID 067로 끝나는 회원님이십니다. 수수료 14,981테더 납부하시고 9,738테더 환급 받으셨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4개의 거래소 환급률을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비트겟 거래소는 58% 환급, 바이비트 거래소는 40%에 추가로 20% 환급, OKX 거래소는 56% 자동 환급, 그리고 비트맥스 거래소는 65% 환급됩니다. 이 외에 거래소에 대한 정보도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은 단순히 가입만으로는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UID를 등록해야 수수료 환급이 시작되니 꼭 오픈 채팅방으로 전달해주세요. 이미 거래하고 계셔도 UID만 새로 등록하면 바로 적용되니 거래하고 계신 거래소의 환급률과 혜택 확인하셔서 무심코 지나쳤던 수수료 모두 받아가세요. 남들은 놓치고 있는 혜택 챙길 수 있을 때 챙기세요. 그게 결국은 수익의 차이를 만듭니다. 혹시 헷갈리는 부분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오픈 채팅방에서 편하게 질문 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